지난주에 우리 당 이재정 의원이 선관위에 몇 가지 사실 확인을 했습니다. 미래한국당이 창당대회를 마쳤지만 지난 금요일 저녁을 기준으로 봤을 때 아직 등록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전히 심사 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보다 구체적인 정보를 확인해 보니 부산과 대구 그리고 경남도당 사무소는 자유한국당의 각 도당 사무소와의 주소와 완전히 일치했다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경북도당 사무소의 경우에는 이미 알려진 바대로 자유한국당 최교일 의원 사무실의 주소와 완전히 동일하다는 답변을 이재정 의원이 받았습니다. 또 울산시당 사무소 소재지로 신고되어 있는 곳을 해당 지역의 예비 후보인 김태손 후보가 직접 방문을 해봤더니 이런 식으로 논밭 한가운데 있는 창고와 같은 건물로 나왔습니다. 도저히 정당의 시당 사무소라고 보기가 어려운 그런 외관이었고 접근성도 상당히 떨어지는 모습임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사실들을 종합해 보면 현재 미래한국당 창당 절차는 굉장히 졸속으로 이루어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정당이 가져야 될 최저한의 형식적 요건조차도 갖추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직 미래한국당 중앙당에 대한 등록이 되어 있지 않고 심사 중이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이 충분히 고려돼서 등록에 관련된 심사가 진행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헌법은 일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당을 민주주의를 운영하는 데 핵심적인 요체로 판단하면서 많은 지원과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러한 지원과 보호를 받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갖춰야 될 요건들을 정해두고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바와 같이 미래한국당은 그러한 요건을 갖추지 못하고 있는 정당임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고려가 반드시 있어야 됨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